안녕하세요. 이곳은 에디터스룩입니다. 8월 5일에 공개된 삼성전자 갤럭시 노트 20와 노트 20 울트라에 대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사전 예약을 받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노트 20 울트라 모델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아주 짧은 시간 가볍게 둘러만 보는 느낌이기 때문에 디자인을 포함해 간단한 내용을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디자인을 보시면 전면 디스플레이만 봤을 때 전작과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노트 20 울트라의 경우에는 노트 20와 다르게 엣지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어서 전면 디자인 자체가 좀 익숙하게 느껴지는데요. 전면에 있는 하나의 렌즈는 10메가픽셀의 전면 카메라입니다. 이렇게 봤을 때 베젤은 하단이 아주 조금 더 넓어 보이는데 자세히 보지 않으면 크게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좌측면에는 버튼이 하나도 없고 우측면에는 볼륨 버튼과 전원 버튼이 위치해 있습니다. 후면 디자인은 3개의 커다란 렌즈가 돋보입니다. 위에서부터 12메가픽셀 초광각, 100메가픽셀 광각, 12메가픽셀 망원 렌즈가 탑재되어 있고 우측에는 플래시와 레이저 오토포커스 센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렌즈 부분을 좀 자세히 보시면 확실히 좀 많이 튀어나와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S20 울트라 모델에 비해서 디자인이 많이 다듬어졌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노트 20 울트라의 색상에 맞는 렌즈 부분의 색상 덕분에 좀 자연스럽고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하지만 스마트폰을 바닥에 두고 사용할 때 불편함이 있기는 합니다. 노트 시리즈인 만큼 S펜은 당연히 수납되어 있고요. 하단 충전 단자 기준 좌측에서 S펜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도 돌비 애트모스를 적용해 풍성하고 전반적으로 만족할 수 있었습니다. 입체감이 상당해서 영화를 볼 때에도 몰입감이 엄청날 것 같았습니다.
Forced me down a dead end street when all I had went up in flames. Burning.
그리고 삼성노트와 S펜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삼성노트가 많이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폴더 기능으로 노트를 정리할 수 있고요. 노트 스타일 설정으로 페이지 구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S펜을 사용해서 노트에 필기를 할 때 비스듬히 필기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비스듬히 작성된 필기를 바로 잡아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S펜으로 작성된 메모의 글자를 인식해서 텍스트화 할 수 있다는 점도 너무 편하더라고요. 이 외에도 S펜의 다양한 기능을 활용해서 스마트폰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돋보입니다. 간단하게 게임도 플레이 해봤는데요. 당연하겠지만 아주 원활하게 구동되고 큰 화면이 주는 몰입감이 너무 좋았습니다. 추후에 엑스박스 게임을 스트리밍으로 즐길 수 있다고 하니 게임 플레이도 부족함 없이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공개 직후 간단하게 살펴본 거라 자세한 내용을 전달해드리지는 못했지만 간단하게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노트 20 시리즈의 경우에는 일반 모델과 울트라의 급 나누기가 조금 많이 돋보이는데요. 후면 재질부터 외장 메모리 지원과 디스플레이 성능까지 다양한 곳에서 좀 급을 나눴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을 수 있었습니다.
플래그십에서 이러한 부분이 조금 아쉽게 느껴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울트라 모델의 경우에는 워낙 완성도 높은 성능과 디자인까지 전체적으로 만족할 수 있는 모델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갤럭시 노트20 자체도 플랫한 디스플레이 덕분에 색다른 느낌과 함께 나름의 개성을 확인할 수도 있었습니다. 본인의 사용 성향에 맞게 두 모델 중 잘 선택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